우리 저번 주에 요 이야기 좀 한번 했었잖아요. 홍원빈은 어디 갔냐, 백오십오 던지는 투수 홍원빈밖에 없다. 갑작스럽게 은퇴를 해버렸습니다. 홍원빈 선수의 갑작스러운 은퇴. 본인 의중이었다고 하고요. 뭐 어떻게든 팀에 도움이 되고 싶다고 하는 게 참 얼마나 마음고생이 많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홍원빈 선수가 이천 년생이고요. 십구 년도 입단이면 이제 육 년 차거든요. 육 년 차인데 물론 백오십오 파이어볼러 그리고 시범 경기 때도 꽤 잘 던졌습니다. 한데 이게 제구가 잡기 어렵다고 생각을 하니 본인이 이제 결정을 한 것 같아요. 약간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래요. 우리한테는 한승혁이라는 투수가 있었죠. 한승혁이 데뷔했을 때도 백오십오 킬로그램급이었고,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중간도 했었고 마무리도 했었고 선동열 감독 때 선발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하고 어떻게든 이 선수를 키워보려고 했었죠. 파이어볼러니까. 근데 결국에는 기아에서는 못 꼽히고 한화에 가서 조금 나이가 먹고 나서 지금 그래도 한화에서 꽤 괜찮은 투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한승혁이라는 반면교사가 있어서 아마 구단에서도 잡았을 거예요. 흔하지 않은 파이어볼러니까. 근데 이제 본인이 너무 힘들기도 했었고 아무래도 이 프로의 세계라는 게 좀 냉정하잖아요. 근데 그 냉정함에 있는데 본인의 기량은 안 올라오고 이러니까 음, 한번 찾아보는 것 같습니다. 프로의 육 년 동안 얼마나 괴로웠을까. 새로운 삶을 응원합니다. 어떤 일을 하더라도 프로에서처럼 그렇게 노력을 하면 분명히 잘할 겁니다. 잘 될 겁니다. 항상 앞에 꽃길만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홍원빈 선수 제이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.